제가 <laughs> 제가 <laughs> 제가요 이제 어 도배를 이제 조금 한다고 흉내 좀 낸다고 이렇게 깔짝깔짝거리다 한 일 년 정도 됐을 때 있습니다.
완전 재밌어. 몸 견적냈어.
일 년 됐을 때 이제 제가 일을 따게 된 거야. 우리 동생이 이제 그 당시에 인테리어 가게를 이제 우리 동생은 하고 있었거든요. 동생은 고등학교 다닐 때부터 공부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아예 아버지께서 어, 내 따라 다니라 이래가지고 계속 일을, 인테리어 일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형이 이제 도배를 이제 한다고 깝죽깝죽거리 이제 한 일 년 정도 지났단 말이지. 일을 하나 줬어요. 방 한 칸짜리. 어, 삼 미터 삼 미터.
음.
천정 높이 이천삼백. 어, 방 한 칸을 주고, 여기가 형님 부직포 시공할 줄 아나? 할 줄 안다! 어, 뭐, 부직포 시공이야. 이렇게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이렇게 가쪽에 붙여가지고 이렇게 끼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머릿속으로만 알고 있었던 거야. 머릿속으로만 알고 있었던 거야. 근데 이거 심지가 들어간지도 몰랐어.
음.
실크 비닐은 이렇게 맞대는 것까지는 알았는데 심지가 들어간지 몰랐어. 심지도 아예 준비도 안 했고. 어? 그, 그리고 천정에도 이제 부직포를 쳐달라고 했으니까, 아, 천정에 벽 이렇게 가쪽에 칠했으니까 위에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천정 부직포 치는데 한 시간 걸렸습니다. 두 명이서.
뭐를 사, 아, 하나 사가지고.
삼 미터 삼 미터. 천정 이거 삼 미터 삼 미터 천정 부직포 여기 붙였다 저기 붙였다 여기 붙였다 저기 붙였다. 응. 계속 떨어지죠. 중간에 잡아줘야 되는데 부직포도 무게가 있거든. 혼자서 하면 어, 둘이서 해도 생초짜 일 년짜리가 뭘 알겠어요. 이렇게 반듯하게 했는데 한 다음 장은 이렇게 삐뚤어지고, 이 반듯한 거 맞췄다 생각했는데 여기서 삐뚤어져 가. 계속 이렇게 되는 거야. 그, 어, 어, 떼다 붙여 이게 흐물흐물해지고.
뗐다 붙였다.
그 천장을 바르는데 심지가 이렇게 다 있어야 실크 비닐 벽지는 딱 해가지고 이거 이음매 자리에 딱 이렇게 벽지가 올라가거든요. 근데 천장을 둘이서 해봤자 일 년짜리가 얼마나 하겠어. 겨우겨우 붙였는데 계속 이음매가 안 맞아.
음.
계속 벌어져. 여기 붙여놓으면 밑에서 벌어지고 여기 붙여놓으면 위에서 벌어지고 계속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벽지가 한 두세 번 뗐다 붙였다 하면 흐물흐물해집니다.
일어나.
음, 흐물흐물해지고 풀도 없어지고, 그리고 심지도 이제 물을 먹어가지고 천장에 붙어있던 부직포 위에 붙어있던 심지도 막 떨어지고 그러는데 심지도 아예 안 가져갔지.
음.
계속 <laughs> 부직포 위에 종이를 붙이라니 붙여지나 안 붙여지지. 그 억지로 붙였어요. 근데 심지를 안 붙여놓으니까 어떻게 돼요? 벽지가 살짝 마르면서 이렇게 살짝 벌어지거든.
몰랐어. 음.
그럼 계속 벌어지는 거야. 이제 또 본드를 넣었죠.
모르니까 띄움 시공 부직포를 했는데 본드를 넣어가지고 찍 발라서 그럼 천장에 딱 이렇게 붙을 거 아니에요.
배꼽.
그럼 이렇게 배꼽이 지는 거야.
음.
<laughs> 알겠어요? 어, 천장에 붙여놨는데 배꼽 지는.
모르니까 진짜.
그래 이제 또 그러고 나서는 자기 스스로는 어디서 주워 들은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붙어 있는 거는 나중에 마르면 떨어진다.
그럴 수 있어요, 진짜. 배워야 돼.
아.
<laughs> 겁나게 눌러놓고 나 마르면 떨어진다 이런. 근데 이제 벽지가 이제 벽, 벽지를 딱 붙이려고 하는데 벽 하면 여기는 포인트 해주세요 이래가지고 다른 벽지가 이렇게 하나 들어와 있는 거야. 어, 그건 실크 벽지인갑다 이렇게 했는데 통에 들어가 있어. 통에, 쇠통에, 쇠통에,
어.
그때 깨달았어.
쇠통.
특수 배친 거를.
아, 쇠통, 쇠통이 없네. 내가 버리는 것 같다.
비싼 거.
예, 네, 쇠통이 들어가 있는 거야.
음.
쇠통에. 그게 뭐였냐면 뮤럴 벽지였어요. 그
뮤럴백지, 그림
음.
그림 벽지,
벽지.
벽화는.
어, 벽화 벽지. 예, 그 이제 이게 한 세 장 이렇게 가서 이제 그림 하나 딱
여기도 있어.
아,
그게 이제 딱 꺼내 보니까 수성 잉크로 된 그림 벽지예요.
음.
수성 잉크로 된 그림 벽지 뭐냐면 앞에 벽지에 손이나 <clears throat> 물이 닿으면 잉크가 번져버려요.
아.
그 그때 당시에 그때 당시에 제가 그때 당시에 제가 가진 가진 기술이라고는 어, 요 손에는 면장갑, 면장갑.
어떻게 말을?
지금 여러분들 비닐 코팅 장갑 지금 학원에서 배우죠. 그때 당시 면장갑을 꼈었어요. 면장갑. 그 면장갑은 물을 항상 머금고 있거든.
음.
그 종이를 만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시커먼 게 여기 묻었다가 이쪽 만지면 여기 묻었다가 계속 이렇게 얼룩덜룩해지는 거야.
아.
근데 안에 심지도 안 넣었어. 그리고 그거는 일본 벽지라서 그 뮤럴 그림 액자 벽지가 그 일본 벽지인데, 일본 벽지는 이렇게 석이라 해가지고 실제 벽지의 그림보다 한 이 센티미터씩 이렇게 빈 종이가 옆에 날개처럼 달려 있어요.
음.
예.
겹쳐서.
근데 그거를 이렇게 겹쳐가지고 중간에 따야 돼.
아.
겹따기를 해야 된다고, 겹따기를. 이걸, 어, 어, 그 도배 말로는 스끼 따기, 겹따기, 쓰기, 쓰기, 쓰기라고 하고 스끼라고 하기도 하고.
스키야키 먹는
예, 예. 그 겹따기를 해야 돼. 근데 심지도 안 넣었지. 그리고 보양을 해야 된다는 것도 몰라. 그냥 안쪽 벽에는 띄움 시공이 돼 있지. 근데 여기를 겹따기를 해야 돼. 근데 이 벽지를 이렇게 겹쳐놓고 그 칼로 시원하게 쫙 껐단 말이지. 안에 띄움 시공 해놓은 게 다 찢어져 버리는 거야. 다 터져버린 거예요. 그럼 또 내가 뭐 했겠어요?
본드.
본드 넣었지. <laughs> 본드 쭉 짜가지고 아, 이게 벌어진다 하면서 본드가 막 롤러, 롤러질 해야 된다는 거 아니까 막 롤러질 이렇게 형체만 이렇게 알아보는데 다 벌써 장갑으로 해가지고 그 벽지는 얼룩덜룩해졌고 얼룩말이 됐고 <laughs> 아, 벽지는 이제 젖소, 젖소 모양이 된 거예요.
배꼽. 네, 끝났어요, 그래.
젖소, 젖소처럼 젖소 얼룩, 얼룩얼룩하잖아. 얼룩말은 이렇게 차라리 패턴이라도 똑같지.
저수처럼 뭘 얼룩덜룩해서 손을 만지는 대로 다 얼룩 가고 롤라질 하는 대로 롤라대로 얼룩 가고 벽지가 어떻게 됐어요? 완전 엉망이 된 거야.
음,
그래 놓고 오전 여덟 시에 시작했는데 밤 열 시에 끝도 못 내고 그냥 그래 끝난 거야.
박 한 칸.
어, 방 하나 삼 미터 삼 미터짜리 뭐 끝난 거야.
어,
참고로 그 벽, 그 방 시공만 해도 비용이 육십만 원 들었습니다.
음,
사람까지 부르고 인건비 해가지고 야심차게 일 년차 때 그렇게 했는데 그 도배사 다시 부르고 벽지 다시 주문하고
음,
그 도배사가 와가지고 그냥 흐흐 이러고 <laughs> 그, 그, 그 부부, 부부 도배사인데 오셔가지고 흐흐 이러고 또만 그래 시공 오후 두 시에 끝내고 가셨어요.
배로 들어왔어. 음,
어. <laughs> 예, 오전 여덟 시인가 오셔가지고 흐흐 웃더만 그냥 쓱 시작 싹 다 걷어냈죠. 싹 한 바퀴 다 걷어내고 예, 그렇게 했어요. 제 첫 시공이었습니다. 그렇게 수업 육십만 원짜리 수업을, 어, 한 삼 일 동안 받고, 어, 그 벽지 오는데 또 이틀, 어, 벽, 삼 일 동안 아니지 사 일, 사 일 걸렸나. 벽지 서울에서 왔거든요. 벽지 배송해가지고 특급으로 받고 도배사 그 제가 예, 옛날에 가르쳐준 도배사들 부부 도배사들 부르고 식사 먹이고 벽지 다시 하고 동생한테 욕 쳐듣고 <laughs> 그래가지고 예전에 한번 끝났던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음.
여러분들 다 그런 경험 해야 돼요. 근데 저는 좀 수업료를 많이 낸 케이스. 그, 그 정도 방 집들 같은 경우는 조금 선수 흉내 좀 내야, 예, 특히 수성 잉크 같은 경우는 전문가들 좀 선수라 해도 면장갑 끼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못해요. 맨손으로 하든지 아니면 저처럼 비닐 코팅 장갑 끼든지 그런 사람들 아니면 그 벽지 못 건드립니다. 풀도 아주 적당하게 써야 돼요. 너무 많이 써버리니까 그런 게 있어요.
근데 무료벽지 저거 해놨어.
뭐,
원장님 해놨어.
아 이거?
저거 저거 알려주세요.
음.